반갑습니다. 2025년 6월 13일입니다. 자, 오늘 러시반 저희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몰빵반입니다. 이 몰빵반이 뭐냐면 비중을 최소 50%에서 100%까지 확실한 종목에 다 꽂아버립니다. 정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고서는 여기서는 우리 몰빵반 정보주 다 먹는다 보시면 돼요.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오늘 같은 하락장에 우리는 또 승리했습니다. 승리의 날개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자, 회원들 실제 수익입니다. 몰빵을 해서 확실한 종목에 먹고 나오는, 건토로 따지면 잽을 날리는 거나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 또 러시반입니다. 이 러시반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을 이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 믿고 가기 때문에 회원들이 또 수익이 나는 거예요. 누구를 믿느냐? 바로 저를 믿고 하는 겁니다. 저를 믿고 따라가기 때문에 충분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뭐 작게 먹으신 분들 뭐 시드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요. 최소 몇십만 원에서 최고 몇백만 원입니다. 최고 몇백만 원. 한 방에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꼴랑 4일 됐어요. 4일. 그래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면 이렇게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몰빵반에 들어오시면 지금 제2의 갤럭시아머니트리를 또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위너스TV를 믿고 따라 하셔야 수익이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많이 먹으신 분은요, 아까 800만 원도 먹으신 분도 있고요. 뭐 요렇게 460만 원 깔끔하게 먹으신 분도 있고, 760만 원 먹으신 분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위너스TV가 하는 방식은 정말 명확합니다. 이 정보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요, 오늘 사서 정말 빠른 시일 안에 수익을 정말 내드립니다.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으면, 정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으면 정말 확실한 수익을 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위너스TV 몰빵방 다음 정보주 지금 들어가니까요. 이것도 아주 빨리 나올 거예요. 정말 빨리 나올 거니까 같이 하시면 정말 확실한 수익을 내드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 수익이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몰빵반 지금 같이 함께 다음 정보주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한번 몰빵 쳐서 정말 이런 하락장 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